네, 죽음이 주님의 뜨거운 눈물 내가 어찌 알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의 뜨거운 눈물을 우리가 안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이 180도 아니 360도 변화가 되고 바꾸어지겠지요. 우리는 주님의 뜨거운 눈물을 안다고 하면서도 얼마나 알고 있는지, 우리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 것입니다. 행동을 해야 되죠. 믿음은 행동을 해야 됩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세 번째 날이 되겠습니다. 종려주일, 그리고 어제 월요일, 오늘 화요일. 어제 월요일 날은 주님께서 성전을 깨끗하게 청소하시고, 성전은 하나님의 집이고 여호와의 집이고 예수님의 집인데, 그래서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기도 소리가 울려 퍼져야 되고, 예배 소리, 찬양 소리, 그런 소리가 울려 나와야 되는데, 시장에서나 있을 법한 시장의 소리들이 나니까 우리 주님은 화를 내시고 시장의 모든 상판, 좌판들을 뒤엎어버리고 깨끗하게 성전을 청소하신 날이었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 벳바게 건너편에 아니죠. 그런가 하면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 시장하셨던지 멀리 보이는 무화과 나무를 바라보면서, 야, 저기에는 혹시 열매가 있지 않나, 우리 제자들과 함께 열매를 먹었으면 좋겠다. 아마 예수님은 시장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화과 나무 밑에 가보았는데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없고 잎만 무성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나무를 저주했고 다시는 내게서 사람들이 열매를 맺지 못하리라 저주하셨고, 그 다음날 베드로가 보니 그 나무가 말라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일련의 과정들이 월요일 날 어저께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성전을 청소하니까 성전을 통해서 돈벌이하며 밥을 먹고 살던 서기관들, 대제사장들, 바리새인들, 이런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감정을 부추겼고 드디어 오늘 화요일 날은 그들과 논쟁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화요일 날을 논쟁의 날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또 마태복음 24장, 25장 이런 것들이 화요일 날 있었던 일인데 오늘 본문에서 읽었던 것처럼 감람산 위에 올라가서서 설교하신 내용들이 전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시간 되시면 오늘 마태복음 24장, 25장을 쭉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보면 예수님의 뭡니까? 비유가 쭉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2절부터 마태복음 25장 46절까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7가지 비유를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과정들이 일어났냐면 24장 1절 말씀에 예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가실 때에 제자들이 성전 건물들을 가리켜 보이려고 나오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다시 말하면 성전이 무너뜨려지리라. 그리고 내가 다시 사흘 만에 교회를 성전을 세우리라. 이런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이 묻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때에 그런 일이 일어나겠느냐 라고 물었더니 그런 제자들의 비유에, 제자들의 말씀에 의해서 예수님은 계속 24장, 25장에서 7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그런 일들을 상세하게 비유를 통해서 설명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화요일 날은 논쟁의 날이었습니다. 그리고 변론의 날이라고도 하고 논쟁의 날이라고 하고 또한 감람산 설교하신 그런 내용이 24장, 25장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24장, 25장에 나와 있는 7가지의 비유를 읽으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아, 종려 고난주간에 있었던 일이구나. 고난주간에 감람산에서 예수님께서 설교하신 것이구나. 그리고 그들의 제자들의 대답에 대해서 7가지의 비유를 들어서 말씀하고 계시는구나. 그런 것을 생각하면서 마태복음 24장, 마태복음 25장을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무튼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소함으로 인해서 제사장들이 자기의 밥그릇이 뺏길까봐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려고 많은 질문을 하셨습니다.
자신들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유익이 있어야 되는데 유익이 없어지니까, 그래서 거기 이제 유월절에 이제 장사를 해서 그 대목이잖아요. 장사를 위해서 먹고 살아야 되는데 그런 밥그릇을 예수님께서 치워버렸으니, 그렇죠? 치워버렸으니 이제 그들이 서기관, 대제사장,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기 위해서 예수님께 어려운 질문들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예수님은 그들을 가리켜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화 있을진저 하시면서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을 아주 엄하게 꾸짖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향해서 화가 있을진저라고 얘기하는 대목에 우리가 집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께로부터 칭찬받는 믿음 생활을 해야 되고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 생활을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한다고 하는 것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고 주님의 말씀에 복종하는 것이고, 순종과 복종을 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행동으로 변화되어야 되고 행동으로 나타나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서론의 행동을 먼저 말씀드렸는데요. 우리가 믿는다고 하면서도 말로만, 그죠? 믿는다 해서는 아무런 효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그 말은 곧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순종한다고 하는 것은 뭐를 의미할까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하는 것은 그 하나님의 말씀에 내가 행동으로 나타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하면서도 그것이 행동으로 나타나지 않는다고 한다면 그것을 우리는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아무튼 이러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그러한 예수님을 올무에 빠뜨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질문을 하시지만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그들의 마음을 정확하게 뚫어보고 계셨습니다. 정확하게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마음의 상태와 그들이 뭐를 얻고자 하는 것에 대해 얻고자 하는지에 대해서 예수님은 정확하게 알고 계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그들을 가리켜 바리새인 서기관들을 가리켜 화 있을진저라고 꾸짖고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날 화요일입니다. 감람산에 올라가셔서 제자들에게 고별 종말 설교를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태복음 24장 25장을 감람산 설교라고 명명하기로 합니다. 제자들의 질문에 대답하기 위해서 감람산에 모였을 때, 감람산에 계셨을 때 그들의 그 제자들이 그 자리에 모였었고, 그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7가지 비유에 대해서 비유를 통해서 정말 고별 설교 또는 뭐라고 할까요? 종말 설교, 고별 설교 또는 종말 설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마태복음 24장 3절로 14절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 무슨 징조가 있을지, 그죠? 주의 임하심과 하신 말씀이면 주님이 이 세상에 재림하신 걸 얘기하는 것이죠. 주님이 언제 재림하실 겁니까? 주님의 재림 시에는 어떤 징조가 일어납니까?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 제자들의 질문, 아주 극히 당연한 질문이죠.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고 주님께 믿음 생활할 때 주님은 언제 오실까? 주의 임하심이 언제실까? 라고 하루하루 이렇게 기다리며 살아가고 있는 것이 우리 기독인들의 마음이 아닙니까? 혹시 저 동편에 구름 한 점이 떠올라도 저기에 우리 주님이 구름 타고 오시지 않을까? 주님은 언제 오실까? 오매불망 주님만을 기다리고 살아가는 것이 신부의 마음이고 신부된 우리 모두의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의 임하심을 기다립니다. 주님께서 나팔을 불며 이 땅에 오실 것을 기다립니다. 그때가 언제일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내일일지 10년 있다 올지 100년 있다 올지 1000년 있다 올지 아니면 먼 훗날에 올지 주님이 언제 오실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주님이 주의 하루가 세상의 첫날과 같다고 그랬으니, 천년과 같다고 했으니, 그러나 우리는 그런 암튼 주의 임재, 주의 임하심, 그죠? 주님께서 천군 천사를 거느리면서 나팔을 부르면서 호령하시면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그 날만을 기다리며, 그제 그날이 될 때 우리의 머리에는 생명의 면류관을 씌워줄 것이고, 우리는 모두 다시 부활해서 공중에서 신랑 되신 주님과 결혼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제 하나님의 나라에, 그죠? 천국에 입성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미불망 그날만을 기다리며, 그리고 바울이 얘기했던 것처럼 내 머리에 생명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그 면류관이 씌워질 날만을 기다리며 하루하루 살아갔던 바울의 모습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날을 기다리면서, 그날을 생각하면서 오늘도 나에게 주어진 환경 속에서, 내게 주어진 위치에서 열심히 기도하며 또한 일하며 봉사하며 헌신하며 또 예배하며 그러한 믿음의 길을 걸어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제자들이 주님의 임하심이 언제입니까? 그리고 세상 끝에 무슨 징조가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도 나와 있는 말씀이지만 주님께서는 이 땅에 종말에는 이러이러한 징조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기근, 지진, 각종 질병 이런 것들이 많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예언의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감람산에서 예수님의 발 앞에 모여서 그런 질문을 예수님께 합니다. 주여, 주의 임재가 언제고 종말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겠습니까? 라고 제자들이 아주 심각하게 주님께 질문했었고, 주님은 7가지의 비유를 들어서 그 말씀을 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의 질문에 7년 환란 전 마태복음 24장 3절로 14절, 7년 환란 전과 가장 큰 환란 후 3년 반에 이스라엘의 구원과 7년 환란이 끝날 때 예수님의 지상 재림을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종교 지도자들의 물음이 될 수도 있고, 이러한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의 물음의 비유로 마태복음 24장 32절부터 마태복음 25장 46절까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7가지 비유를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논쟁의 날 화요일 성전 정화를 청소하셨는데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권위에 도전하는 것을 볼 수 있고, 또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 이 사람들은 예수님께 예수님의 음모를 꾸미기 위해서 그런 질문을 합니다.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바쳐야 됩니까? 바치지 않아야 됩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바리새인과 헤롯 당원들이 예수님의 음모에 빠뜨리기 위해서 그런 질문을 하는 것을 보고 싶고요. 또 부활이 없다고 했던 사두개인들, 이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나와 논쟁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모든 그러한 논쟁, 그런 변론, 이 사건에서 예수님께서 완전히 그 논쟁에서 승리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4절 후반부에 뭐라고 했냐면요. 그 후에 감람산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느니라 라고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라 이제 논쟁을 하고 변론을 하고 이제 쭉 그들과 주님께서는 대답을 하시고 이렇게 했는데 그 후에 감히 예수님께 묻는 자가 없느니라 라고 없다라고 하는 말씀을 보면 그런 변론과 논쟁에서 예수님이 완전히 100% 승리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제자들이 그런 질문했을 때 종말에 어떤 일들이 임합니까? 언제 주님이 재림하십니까? 라고 질문했을 때 감람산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7가지 비유를 통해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요. 시간 되시면 마태복음 24장부터 마태복음 25장 두 장이니까요. 오늘 꼭 오늘 감람산에서 예수님께서 설교하신 내용이니까 제자들에게 그 비유로 말씀하신 설교 내용이니까 꼭 한번 마태복음 24장 25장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첫 번째 비유가 뭐냐면 무화과 나무의 비유가 있었고요. 두 번째는 인자의 임함이 노아 때와 같다는 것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셨고요. 세 번째는 데려감을 당하는 것과 버려둠을 당하는 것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셨고, 네 번째 비유에서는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과 악한 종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셨고요. 또 다섯 번째는 여러분 잘 알고 계신 열처녀의 비유를 말씀해 주셨고요. 여섯 번째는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달란트 비유에 대해서 비유로 말씀하셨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 인자가 모든 천사와 올 때 양과 염소를 분별하는 비유에 대해서 이렇게 일곱 가지 비유에 대해서 감람산에서 제자들에게 설교하신 내용이 마태복음 24장 25장에 기록되어 있으니 오늘 꼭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월요일 날은 성전 청소하는 날, 그리고 무화과 나무를 저주한 날이었고요. 화요일 날은 사두개인, 바리새인, 헤롯 당원들 이런 사람들과 그 사람들이 이제 예수를 음모하기 위해서, 빠뜨리기 위해서 그러한 질문을 하죠. 그래서 서기관, 바리새인, 대제사장들과 논쟁하는 논쟁의 날, 변론의 날이라고 할 수 있고요. 또 감람산에서 제자들 모아놓고 설교하시는 비유로 설교하신 내용이 마태복음 24장 25장 기록되어 있으니까, 그래서 화요일 날은 변론의 날이구나, 그리고 비유로 설교하신 날이구나, 이렇게만 알고 있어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꼭 오늘 화요일을 맞이해서 마태복음 24장과 25장을 꼭 읽어보시기를 권면합니다. 다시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화요일 날은 변론의 날입니다. 그리고 감람산에서 제자들에게 7가지의 비유를 통해서 설교하신 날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마음을 헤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인간의 모습, 자신들의 그 손해가 되기 때문에 예수님의 음모에 빠뜨리기 위해서 예수님과 변론했던 가장 그런 인간적인 육신적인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한 제자들에게 천국의 소식을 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거룩하시고 내려오신 아버지 하나님, 인간의 탈을 쓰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이 세상 살아가는 어리석은 죄인들의 모습을 발견할진대 거룩하시고 내려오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온전히 아버지 앞에 제자들의 모습처럼 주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더 저 어리석은 부활이 없다고 하는 저런 저 바리새인 사두개인들처럼 그러한 아버지 하나님 그러한 믿음 생활을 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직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며 복종하며 살아가는 신실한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영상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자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만 의지하오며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